거기가 편해? 밤밤이 아주 계속 엄마 깨물고 손만 보면 깨물고, 응? 계속 놀아달라 그러고 하루 종일 계속 깨물지. 밤밤이 완전 개구쟁이지. 지금도 또 눈 엄마 손만 보고 있지. 어이. 맞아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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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딴 곳만 보고 있어. 엄마한테 혼나야지. 엄마한테 혼나야지. 봐봐. 엄마 또 손, 또 깨물라 그러지. 에이, 밤밤이 완전히 개구쟁이지. <laughs>